안녕하세요. 영주부동산TV 송건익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상북도 영주시 단산면 좌석리에 위치한 다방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단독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백산 깊은 골짜기 안쪽에 남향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바로 옆으로는 소백산에서 흘러내리는 청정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대지 151평, 연면적 25평으로 방 1개, 넓은 거실과 화장실 2개, 바베큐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2018년 사용승인받은 경량철골구조의 단독주택으로 현재 펜션으로 사용 중입니다. 단산면 좌석리는 영주나 풍기에서 차량으로 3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2018년 지은 주택으로 아직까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소백산 청정계곡을 접하고 있어 여름철 물놀이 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몸이 아픈 분들 요양하는 곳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금액 2억 7천만 원입니다. 이상 영주부동산TV 송건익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